좋은 아침입니다. 출애굽기 16장 1절에서 5절 말씀 보겠습니다. 1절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엘림에서 떠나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는 신광야에 이르니 애굽에서 나온 지 둘째 달 15일이라. 2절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3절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은 이제 1월 15일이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신광야에 도착한 것은 2월 15일입니다. 한 달간의 이제 시간이 지난 것이죠. 한 달의 기간이라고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아무리 많은 양식을 갖고 왔다 하더라도 이제 다 떨어질 수밖에 없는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들 이 한 달을 걸어왔지만 도착한 곳이 바로 이 신광야, 척박한 광야라는 사실 앞에서 그들은 정말로 이렇게 불평과 원망이 터져나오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실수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일부러 이 한 달 만에 이 신광야로 도착하게 하셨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너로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아니 지키는지 알려 하려 하심이라 이랬는데요. 사실은 하나님께서 지금 이들을 시험하기 위해서 이 길로 이끄신 것입니다. 이들을 낮추기 위해서 이들을 이리로 이끄신 것입니다. 사실은 먹는 문제는 너무 절박한 문제지요. 네, 이 일용할 양식의 문제 앞에서 그들을 시험하시고 그들이 진짜 하나님 말씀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알고자 하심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 없는 백성들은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는데 여기 보니까 다 온 회중이 다 원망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들이 원망을 하는데 원망을 하는 그 표현이 무엇입니까? 애굽의 노예 생활은 정말 풍요로운 낙원처럼 과장을 하고 있고요. 또 애굽에서 이제 죽음의 재앙, 다시 말하면 10번째 재앙이 임할 때 차라리 자기들이 애굽인들과 함께 그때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칠해져 있지 않아서 죽어버렸더라고 하면 훨씬 더 나았을 것이다 라고까지 원망하면서 유월절의 구원을 욕되게 하고 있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뭐랄까요, 좀 하나님 앞에서 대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 계속 끊임없이 애굽이 좋았다라고 이야기하는 이 모습들, 애굽으로 돌아가고 싶다고 이야기하는 이 모습들, 이것에 대해서 신약 성경에서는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에 비유하고 있는데요. 하나님 뭐 지금 실수한 것도 아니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점검하고 계시고 우리에게 더 좋은 것 주시기 위해서 믿음을 키우시기 위함인데, 이렇게 불평하고 원망했던 이스라엘의 모습이 우리 모습 되지 않기를 이제 성숙하여서 정말 이와 같은 모습을 다시 반복하지 않기를 간절히 기대합니다. 자, 이제 <clears throat> 4절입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5절 여섯째 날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날마다 거두는 것에 갑절이 되리라. 자, 근데 하나님께서 이 원망 앞에서 꾸짖지 않으시고요. 먼저는 그들에게 하늘로부터 임할 일용할 양식을 내려주시겠다고 이야기하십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시험하사 그들이 내 계명을 지키는지 아니 지키는지 보겠다라고 이야기하신 것은, 여러분 지금 일용할 양식 문제 앞에서 하나님께서 하늘에 일용할 양식을 주실 것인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명령하는 대로 예를 거두는 이것, 혹은 또 명령하는 대로 거두지 말라고 할 때 거두지 않는 이것으로 그들을 점검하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명령이 부과되어졌습니까? 매일 일용할 양식을 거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루치 양식만 딱 거두라고 이야기합니다. 엿새 동안은 그렇게 하고요. 그리고 여섯째 날에는요, 안식일 전날 여섯째 날에는요, 평소와 똑같은 양을 거두어도 되어보면 두 배가 되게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곧 안식일에는 거두지 말라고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용할 양식이 세상의 일용할 양식이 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이 직접 먹이시는 일용할 양식을 주시되 매일 거두라는 명령과 안식일에는 거두지 말라는 명령. 왜냐하고 하면 여섯째 날에는 똑같이 거두어도 두 배가 될 것이기 때문에 이 명령을 주시고 이 명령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내가 점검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clears throat> 생활 필수품인 떡과 관련된 이 시험을 통해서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무엇을 배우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왜 먹는 것 가지고 시험하실까요? 성경에는 구체적으로 또 이야기하고 있죠. 너를 낮추시며 너로 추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 너희로 알게 하려 하심이라. 만나는 실제 일용할 양식입니다. 먹으면 배가 부릅니다. 광야에서 이것 가지고 생활했습니다. 근데 또 이 만나는 단지 내 힘으로 거두는 이렇게 육신의 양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영의 양식이기도 하죠. 이 양식을 매일 먹으면서 혹은 또 안식일에는 또 이것을 쉴 때 하나님께서 그 전날의 것이 두 배가 되어서 채워지게 하는 것을 통하여서 그들에게 시험하고자 한 것은 무엇이냐고 하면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는 사실을 체득하게 하기 위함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은 이렇게 너무 귀한 훈련을 위해서 신광야로 인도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광야 앞에서 이렇게 너무 뭐랄까요, 정말 개가 그 토한 것을 다시 먹는 것 같은 원망과 불평으로 나아가고 있는 모습 보게 되었습니다. 이런 모습 되지 않기를, 또 우리도 떡으로 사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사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이 훈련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이 출애굽 한 달 만에 그들의 기대와는 달리 신광야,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 도착하자 정말 애굽을 파라다이스로 과장하고 애굽에서 유월절 재앙 때 죽지 못한 것이 한이라고 이야기하는 정도로 정말 믿음 없고 또 정말 과거에 그 죄악 가운데 있던 세계를 그리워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입술을 지켜주십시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제발 자라게 하여 주십시오. 개가 그 토한 것 도로 먹는 것 같은 신앙생활 이제 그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러나 그들에게 일용할 양식이 필요한 것 아시고 하늘의 만나, 자기들이 알지 못하고 조상들도 경험해보지 못한 하늘의 만나로 먹이신 주님 감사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매일 거두어야 된다고 이야기하셨고 또 안식일에는 그 전날의 양식이 두 배가 될 테니 거두지 않아야 된다라고 명령하시고 이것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점검하시는 주님 앞에서 하나님, 우리가 또 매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이 살게 하여 주시고 안식일을 준비하고 나아갈 때 갑절에 하나님 앞에서 쉬고 안식하지만 갑절의 은혜가 임하는 것을 경험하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일용할 양식의 문제를 만나로 공급하시면서 우리에게 배우게 하신 레슨, 하나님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것 아니고 하나님 말씀으로 산다는 사실을 매일매일 경험하며 말씀으로 배부르고 말씀으로 새 힘 얻고 말씀이 생명인 것을 고백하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